네, 잘 쉬었습니까? 자, 전 시간에 이어서 번뇌의 조절에 대해서 다시 공부해 봅니다. 자, 번뇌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특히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머릿속에서 탐심이 일어나고, 머릿속에서 썩냄이 일어나고, 머릿속에서 어리석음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자만심과 또 의심과 그리고 그릇된 견해가 일어나는 것을 말하지요. 자, 이렇게 번뇌가 한번 일어나면 그 번뇌가 양식이 되어서 또 다른 번뇌를 계속 증폭을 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번뇌를 멈추게 하는 길은 바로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지? 하는 알아차림 내지는 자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내 행동을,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알아차림을 하려면은 항상 어떠한 기본적인 자기 마음을 두는 곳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염불을 하는 경우에는 마음의 집중을 항상 염불에 둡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염불을 잃지 않고 염불을 하게 되면 그 염불을 하는 속에서 중간에 자신의 마음과 또 말이나 행동 이런 것들이 자꾸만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염불을 한다는 것은 마음에 하나의 집중을 합니다. 집중을 할 때 내가 무엇을 하고 있지 않은 그런 알아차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집중을 한다, 한 곳에 마음을 모은다 하는 것을 지랍니다. 지, 그칠 지자. 모든 생각이 머릿속에서 번뇌가 날 때 한 곳으로 내가 마음을 가만히 오롯하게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보고 우리는 정이라 합니다. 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렇게 지를 하다 보면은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지 하고 자기 스스로를 갖다가 자각하고 알아차림하게 됩니다. 그럴 때를 우리는 관이라 하죠. 그래서 지관 수행이라는데 그것이 평상시에 계속되면은 알아차림이라는 것은 쉽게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일의 입구, 어떤 일이 일어나는 입구는 항상 욕망이 됩니다. 무엇을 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어야 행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일이 끝날 때는 언제냐? 그 일이 끝날 때는 바로 자기 욕망이 이제 멈출 때가 끝나는 겁니다. 그걸 욕망의 출구로 합니까? 욕망이 일어나는 것과 욕망의 끝, 욕망의 끝이 있겠죠. 자, 무엇인가 일을 시작할 때는 욕망이 항상 땔감으로 작용해가지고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나 일단 일을 시작하면 그것은 하고 싶은 일을 떠나서 해야 될 일로 변합니다. 어떤 일을 처음에는 내가 이것을 해야 한다, 하고 싶다 하는 말이지만 한번 하게 되면은 자기는 그것이 땔감으로 연료가 타고 나면은, 연료를 태우게 나면은 바로 아, 이제 이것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 지금 이거 하고 싶은 일을 갖다 계속 해야 할 일로 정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해야 될 일의 순간에 집중하는 것은 그렇게 집중하게 되는 것으로 인해서 욕망의 이름의 잡념은 사라지고 더할 나위 없는 충실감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일의 에너지, 의식의 에너지를 쪼개 쓰면 쓸수록 실감하는 일의 에너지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실제 실감하는 에너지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잡념이 많은 사람일수록 무감각해지고, 잡념이 많은 사람은 다른 일에 무감각합니다. 그래서 시들어가는 동시에 일의 정밀도가 떨어집니다. 잡념이 많으면 자기 하는 일은 할 수가 없습니다. 잡념이 일어나다가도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된다 생각하고 그 일에 집중을 하면 되는데, 잡념이 많으면 그 일이 집중도가 떨어지고 일이 시들해집니다. 그래서 결국 일의 입구는 욕망이나 분노 같은 조잡한 마음이 있다 해도 한번 축구에서 나올 때까지 그들의 정진이나 알아차림하는 것을 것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항상 다짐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하는 것을 계속하면 좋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얘기를 하면은 어떤 일에 집중을 하게 되면 내 머릿속에 있는 번뇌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하면서도 가끔 내가 지금 현재 무엇을 하고 있지? 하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이 일어날, 어떤 마음이 일어날 때, 예를 들어서 화내는 마음이 일어날 때는 항상 그 마음을 보면서 느낌을 가지면서 그 느낌을 바라봅니다. 바라보면서 3초의 여유를 가지고 바라봅니다. 자, 화가 일어나면 화, 화, 화 하고 이렇게 바라봅니다. 그러면 이 행위를 멈추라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3초를 세고 기다려 본 후에 행위를 하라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음속에 화가 탁 일어나잖아요. 화가 탁 일어나면 화를 끝내라는 게 아니고 화를 너 화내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화를 내더라도 하나, 둘, 셋, 세 번 하고 화를 내게 되면 화가 크게 나지 않을 겁니다. 화를 내다가도 그냥 피식 웃어버리든지 다른 생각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가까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 뭔가 부정적인 말을 하고 싶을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얘기를 너한테 안 하려고 했는데 라는 생각이 탁 일어날 때 바로 그때 바로 얘기하지 말고 하나, 둘, 셋 하고 3초간 여유를 하게 되면 그런 말을 하지 않고 좀 더 지혜로운 말을 하게 됩니다. 항상 막 지난번 시간에 부정적인 말 할 때 정말 내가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할 때 <laughs> 그때 그런 말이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려고 할 때는 잠시 멈춰야 됩니다. 3초간 여유를 가지라. 그래서 이 3초간 여유를 가지는 동안에 자기 마음속에 있던 부정적인 말을 하고 싶은 욕구가 사라진다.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면 다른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3초라는 시간의 채를 걸치고 난 후에 저절로 쓸데없는 자만이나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게 된다. 그래서 3초간이라고, 3초간. 3초간 잠시 생각한 후에 말하거나 행동하자. 자, 3초간 탐심이나 썩내임이나 어리석음 이런 것들이 나의 행동이나 나의 말이나 나의 생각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항상 3초간 생각해보자.
이래서 3초를 헤아려 보면은 좀 뭔가 느긋해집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큰 화가 일어나지 않고 탐심에 내가 빠져들지가 않고 어리석은 생각이나 마음에 들어가지가 않는다. 그래서 3초간 여유를 가지자. 3초의 마음의 여유를 가지자 이겁니다. 앞에서도 항상 얘기를 했지만 지관 수행에 대해서 다시 좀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관. 자, 지가 뭡니까? 마음을 거쳐서 한 곳으로 마음을 오롯이 모으는 것. 관은 현재 하고 있는 행위, 말, 내의 생각이 어떤 건지를 가만히 들여다보는 것. 알아차림하는 것이 관이죠. 자, 마음을 알고 자기 마음을 다루는 수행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167페이지 봅니다. 남이 어찌해도 좋지만 말이야. 남이 어찌해도 좋지만 말이야. 이런 말이 나온다 합시다. 이래도 저래도 좋아 라고 하는 말은 표면적으로 보면 구애 안 받고 있는 신용, 집착도 하지 않는 신용, 난 어떻게 해도 좋아 <laughs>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말은 정말 신용만 어떻게 해도 좋은 거지 실제 어떻게 해도 좋은 건 아니에요. 너 하고 있는 대로 두고 보자는 뜻이에요. 또 그런데 문제는 자기 마음에 대해서 무리하게 이래도 좋아 저래도 좋아 라고 생각을 다듬으려 하면은 그것은 그 자체가 바로 억압이 되는 겁니다. 나는 이래도 좋아 저래도 좋아 이렇게 하면 그것 자체가 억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지하게 이래도 저래도 좋아 라고 거듭거듭 되풀이하면, 알아차림을 계속하려면 실제로 욕망을 억압하여 격퇴시킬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욕망이 일어날 때 이래도 저래도 버리는 마음을 내요. 그런데 계속 같은 말을 계속 되풀이하면은 한 얘기를 계속 되풀이하게 되면은 그런 마음이 사라지게 됩니다. 나는 이래도 좋아 저래도 좋아, 나는 이래도 좋아 저래도 좋아, 나는 이래도 좋아 저래도 좋아, 이렇게 계속해서 자기 스스로를 되풀이하면서 자기 마음을 이래도 좋은지 저래도 좋은지를 계속 이런 경우 저런 경우를 생각해보면서 한다면은 자기가 마음속에 다짐을 하게 되고 자기 생각을 알아차림하게 되니까 특별한 어떤 것에 빠지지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욕망을 진압을 할 수도 있겠죠. 어떻게 한다고요? 나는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예를 들어서 어떤 시험을 쳐놨는데, 자, 어떤 시험을 쳤어요. 근데 너무 불안해. 떨어지면 어떻게 할까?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면 그때 동안에 계속 망상이 들고 힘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래서 떨어지면, 걸리면 좋고, 떨어지도 떨어지는 대로 또 내가 다른 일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겁니다. 반드시 나는 합격을 해야 하는데 떨어지면 안 돼 하고 막 하게 되면 사람이 얼마나 시험을 치러놓고 입사시험이든 뭐든가 치러놓고 힘들겠습니까? 그게 바로 뭐라고? 번뇌라는 거죠. 그럼 마음가짐이 뭐냐면 어떻게 한다고요? 모든 것은 그 결과에 내가 따르겠다. 이미 내가 시험을 치렀는데 내 의지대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그거는 맞지 않는 사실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합격하면 좋겠고 안 해도 안 했는 대로 내가 살 수가 있어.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떤 경우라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것이 바로 진정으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겁니다. 진실로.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을 보고 우리는 뭐냐면 어떤 경우라도 다 받아들이겠다는 겁니다. 정말로 마음이 자유롭지요? 구애 없는 삶이지요? 예, 그렇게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어떤 일을 해놔놓고 계속 그것을 이미 일을 해놔는 것을 결과를 기다리고 있을 때에는 마음가짐이 항상 그렇게 하면 됩니다. 합격하면 좋고, 그거 말할 것도 없고, 안 해도 또 내가 다른 일을 할 수 있으니까 더 좋고, 기회가 있으니까 좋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기를 하다가 다른 사람은 말투가 좀 탁 쏘는 말을 딱 들었을 때 기분이 나쁘잖아요. 톡 쏠 때. 그때 탁 쏠 때 바로 즉각 응답을 하면 안 된다. 이 말. 어떻게 합니까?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지요. 지, 그칠지. 3초간의 여유라든지 하나, 둘, 셋라든지 가만히 좀 기다리는 겁니다. 나의 불쾌감이 일어나지 않기를, 상대의 불쾌감이 일어나지 않기를 하고 거듭 알아차림하는 것으로서, 상대가 이런 말을 하니까 내가 좀 기분이 나쁘구만. 기분 나쁘도 어째? 예, 자기가 입이 있다고, 예, 자기 입으로 얘기하는 건데, 예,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어떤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듣는 거예요. 자기가 마음이 저의 입장에서 기분이 좀 안 좋은가 보다. 그렇게 내한테 말을 이렇게 톡 쏘지 뭐 털털털 하고 털어버리는 겁니다.
그런 마음이 가라앉지요. 그런데 말하는 순간, 아, 이거 봐. 나를 이거 무시하고 있잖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무시란 <laughs> 나의 자만심, 또 나의 이런 것을 딱 집어넣는 순간, 나의 명예심 이런 걸 집어넣는 순간 마음이 화가 팍 일어나 폭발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 부정한 마음이 나올 것 같을 때 그것과 반대되는 긍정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오죽했으면 저 사람이 저런 얘기 할까 봐. 예. 나한테 막 얘기를 해. 그러면 아이고 저 사람이 오죽했으면 저런 말을 할까? 이렇게 스스로를 인정을 해준다. 이렇게 인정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큰 문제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어떤 불교의 수행에서는 뭔가 행동할 때 잠시 멈추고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일단은 지수행이에요. 지. 무슨 말을 하고 있지? 제가 뭘 하고 있지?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지? 하고 이렇게 잠깐 바라다 본단 말이에요. 그리고 확실한 그 내용을 사차같이 살펴보는 것이 알아차림이죠. 지와 관수행이다. 그래서 지수행은 앞에 되겠지만 뚜껑을 딱 이렇게 이제 일단은 뚜껑을 딱 여는 게 아니고 뚜껑 자체를 딱 닫아 놓는 거예요. 약간 멈추면서 바라보고 있는 거다. 그럼 뚜껑을 싹 열어가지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가 살펴보는 게 관수행이겠죠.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자기 스스로 억압하는 그 마음 자체가 자기 속에 마음속에서 일어난 분노를 그냥 꽉 눌러놓은 게 아니라 왜 내가 마음의 화를 일으키려고 했지? 하고 좀 더 처음에는 화, 화, 화 하고 마음의 화를 누르다가 상대편 말을 듣고 내가 이런 화를 내는 것은 내 마음의 자존심에 상처를 주어서 그런가? 이렇게 다시 한번 그 사람의 말과 나의 연관성을 이렇게 해보고 좀 더 나아가면 그러면 왜 그가 그런 말을 했었지? 아마도 나의 말과 나의 행동, 나의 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겠어. 이렇게 인정을 하면서 다시 한번 바라보면 내가 그동안 했던 행동, 내가 그에 했던 말투, 이런 것들이 좀 더 나타날 수가 있다. 세밀하게. 그러면 확실한 나를 알아차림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 난 지금 먹고 싶은 거구나. 그렇구나. 먹고 싶은가? 그렇게 한번 하면 그럼 그렇지. 먹어야 될 모양이다. 먹고 싶게 되어 있는 거구나. 흥. 이렇게 오직 관찰하며 졸입니다. 자기 마음속으로 그냥 흥얼흥얼 하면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이면서 관찰해 보는 겁니다. 즉시 응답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면 내 아까 저게 가지고 있던 내 마음의 짜증이나 또는 욕망도 이렇게 노출이 안 되고 그대로 잡혀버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진실로 뭐가 됩니까? 번뇌가 소멸되는 겁니다. 그래서 욕망이나 이 반발을 할 때는 어떤 다른 사람이 화가 일어날 때는 내가 반대로 이해해 주는 겁니다. 같이 <clears throat> 화를 낼 때 같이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상대가 화를 내면 가만히 내가 화가 일어날라 하면 화, 화, 화 하고, 왜? 내 마음에서 일단 먼저 화가 일어나려고 하는구만 하고 지를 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왜 내 마음에서 화가 일어나려고 하지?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상대가 말을 갖다가 잘못하니까 그것이 내 마음에 상처를 입혔구나 하고 바라봅니다. 하지만 거꾸로 얘기하면 그럼 그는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했었지? 하고 스스로 이렇게 또 되돌아봅니다. 이렇게 관을 해보면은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일 수 있고 뭐가 안 됩니까? 아예 번뇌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 받아들일 수 있죠. 그래서 어두운 마음을 갖다가 밝은 마음으로, 긍정의 마음으로 돌리고, 부정적인 마음을 갖다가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돌리는 겁니다. 그럴 때 정말로 진실된 나의 뭐가 잡혀요? 번뇌가 다 소멸되니까. 그래서 이것은 무조건 마음을 억압하는 게 아닙니다. 불교의 수행은 무조건 억압 누르는 건 아닙니다. 누르지 않고 뭘 한다고? 살펴서 보고 내가 받아들이는 겁니다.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좋은 수행법입니다. 그래, 그럴 만한 이유가 있구만. 내가 지금 화를 내고 있는데 내 화가 왜 일났지? 내 마음속에 분노는 왜 일났지? 내 마음 욕망은 왜 일났지? 이런 식으로 살펴보면서 나와 상대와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는 겁니다. 자기 혼자 가만히 있는데 자기 혼자 화가 나는 경우는 없거든. 반드시 어떤 상대와 어떤 관계가 됐을 때 내가 화가 일난단 말이야. 내 홀로 뭔가 일나요? 안 일납니다. 그랬죠? 모든 것은 관계하면서 일어나는 것이 세상의 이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관계하면서 일어나니까 관계하면서 내 마음에 이런 마음 저런 마음 일어나는 것을 잘 관찰해서 알아차리면서 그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뭐가 사라진다? 번뇌는 자동적으로 소멸되어 버린다. 그것이 진정한 불교 수행의 방법이다. 불교 수행을 한 방법 하나로 한 얘기로 만들어 보라 하면 지관 수행이다. 자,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번뇌 조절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마반야바람이.